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매장에 업무 참견을 좀 하러 왔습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일하는 모습을 담으러 왔는데 마침 매니저님이 온라인에 등록할 나무들을 심고 계시네요. 엄청 바빠 보이긴 하는데요. 참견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푸르다 온라인에 대형식물 등록하려고 화분 고르고 있어요. 얘 왜 혼자 슬라이딩 하지? <laughs> 얘 이렇게 보내도 돼요?
네.
<laughs>
어떤 컬러가 더 좋아요? 골라주세요.
전 이거.
응, 저도 역시.
푸르다 지은 매니저님이에요. 그래도 매니저님 바쁠 때 큰 거 하잖아요. 그지? 어쩔 수 없지. 큰 나무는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서 남자 직원분들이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도 요즘에 봄이라서 푸르다가 너무 바빠요. 그래서 우리 여자들도 합니다. 푸르다 여직원들은 힘이 세요. 저 고무나무가 저희 로고를 가리고 있어서 지금 빼달라고 했어요. 엄청 무거울 텐데 그거 혼자 든다고요? 오! 좋아요. 확실히 이런 특대형 나무는 공간을 확 살려줄 수밖에 없어요. 존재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주말에 오셨던 손님분들도 저희 포토존 저 나무 옆에서 사진 많이 찍으셨어요. 특대형 드라세나 자바입니다. 지금 줄기를 닦고 있어요. 모든 나무를 이렇게 다 닦으시나요?
닦아야죠.
사실 나무가 이렇게 연출해놓으면 다들 예쁜 모습만 보는데 그 뒷면은 이렇게 힘든 노동이 함께 합니다. 나무 닦는 데만 엄청 오래 걸려. 이제 가차없이 자르실 건가요?
네.
근데 이파리가 다 푸릇푸릇하니 예뻤는데 어떤 기준으로 자르셨어요?
네.
지금 엄청 많이 자르셨는데.
네. 일단 지저분한 잎, 상처 있는 거, 누런 반점 있거나 끝이 너무 탔거나.
아, 그런 것들이 섞여 있었어요?
네.
겉에서 봐서는 몰랐어요.
못 보셨어요?
네.
헤헤.
이거 올라가서 따야겠다.
이렇게 하리.
지금 촬영을 위해서 지금 힘들게 위에 올려놓고서 해주셨어요.
<laughs> 아우, 아우, 팔 아파, 팔 아파.
엄청 아프겠다. 진짜 열심히 하시네요.
네?
와, 나무 하나를 하는데 진짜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도 깨끗해야지 좀 받았을 때 또.
그쵸? 고객 만족이 1번이죠. <laughs> 짜잔. 멋있다. 요거 심는 거 시간을 쟀는데 54분 59초 걸렸습니다. 자우님의 엄격한 심사에 지금 걸려가지고 나무가 지금 재보정 중입니다.
이런 걸 이렇게 깔끔하게 하면 진짜 예쁘지. 이런 게 되게 눈에 거슬리거든, 되게.
오, 역시 사부님. 나무 가지 하나하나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죠? 매니저님, 오늘 할 거 더 있는 걸로 아는데?
아, 실장님 오늘 집에 못 가요.
<laughs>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 하루 종일
지금 오늘 할 게 이거 지금 1시간 걸려서 했는데 문제는 이것들 다 해야 된다는 거지.
분갈이 할 거야.
이것들.
불편한 사실입니다.
헉? 무슨 일이죠?
이걸 나중에 이제 분갈이 하려고 하다 보면 이거 때문에 되게 당황스러운 경험이 있을 거예요, 아마. 농장 입장에서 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싸게 저렴하게 구할 수가 있는 거고, 이제 이런 것까지 다 털어서 다시 새로 화분을 해서 하는 걸 원하시면은 조금 더 비싼 나무가 되는 거고요.
헉, 근데 뿌리에 너무 안 좋을 것 같은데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팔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잎이 다 수그러질 거란 말이죠.
그쵸. 지금 뿌리가 엄청 많이 털릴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냥 심어야 되는 게 맞지만 저는 이거를 빼야 돼 말아야 돼 항상 고민하거든요.
저희 온라인에 올리는 애들은 조금 쉬운 애들만 선별해서 하는 거죠.
네, 저 너무 실내에서는 키우기 어렵다고 소문난 애들은 좀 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키우기 어렵지 않은 걸로.
지금 얘는 알파인인가요?
네.
얘는 빛이 좀 없어도 키울 수 있죠.
네. 그러니까 빛이 많이 필요로 한다는 식물들 있잖아요.
네.
뭐 대표적으로 올리브가 있고 아카시아, 뭐 유칼립투스, 로즈마리, 율마, 양수라고 불리는 식물들은 빛도 빛이지만 바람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알파인 같은 애들은 순하다. 빛이 부족해도 그렇게 크게 이제 예민하지 않는다.
근데 나무 고르는 기준이 어떻게 돼요? 예쁜 나무 고르는 기준.
첫 번째는 외형, 두 번째로는 이제 깨끗한지, 세 번째로는 가격.
가격. 그쵸. 아무래도 너무 예쁜데 비싸면 사실은 힘들죠, 고르기가.
네, 그쵸? 네, 네, 그렇게 고르는 것 같아요.
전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게 일하러 왔는데 막상 그 나무들을 보니까 우리 집에 데려가고 싶어.
아, 진짜로?
진짜로. 진심으로. 거짓말이 아니고 지금 방송 멘트 아니거든요? 저는 구아바나 지금 요 알리가 좀 탐나요.
잘, 아, 그래요?
네.
되게 잘 어울리겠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희 집 분위기 보셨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자꾸 예쁜 것만 가져가면 우리 뭐 팔아요, 자꾸.
어떻게 하나 할까요? 사실 지난 주말에도 푸르다 와가지고 제가 나무 쓸어 갔거든요.
<laughs> 자꾸 훔쳐가면 우리 뭐 팔아.
<laughs> 나무 너무 좋아.
이래서 인터넷에 올릴 게 없습니다.
<laughs>
이래서 올릴 게 없어요.
아니, 되게 웃긴 게 제가 온라인에 올리려고 분명히 심은 건데 자꾸 오프라인에서 팔려버려요.
다 쓸어가. 예, 예.
그래서 온라인에 올릴 게 없어. 솔드아웃이 된 채로 지금 몇 달째. 근데 안 올린 게 아니에요. 계속 올렸는데 빠지고 올렸는데 빠지고 이러니까 조금 난감한 상황이긴 한데요. 그래도 기분 좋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오늘 저희 집으로 데려가라이.
<laughs> 결국.
<laughs> 결국 가져가기로 했습니다.
결국.
하하.
하하하.
푸둥님들을 위해서는 한 개 더 식재해 놓을게요.
어?
<laughs> 그러면 푸둥님들 이 나무들 올라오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쵸? 순화가 돼야 되니까.
네.
그래서 식물들은 사실 건강을 유지해야 계속 예쁜 거니까요. 모양만 예쁘다고 그냥 사서 무관심하게 두지 마시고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하나 정말 농장에서 데려와서 수형 만들고 화분 닦고 식물 닦고 정말 엄청 열심히 준비하는 거거든요.
네.
그 모습을 오늘 좀 담으려고 했는데 잘 담겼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 그때 건강한 나무들로 온라인에서 사는 푸둥님들을 위해서 빼두는 걸로.
아, 네. 요거는 판매 안 하는 걸로.
네.